요즘에 리플 XRP 가격은 조용한데 온체인 지표상에는 이상하게 매수세가 계속 붙고 있는 모습이 포착이 됩니다. 도대체 누가 사고 있는 걸까? 그리고 왜 이 타이밍에 자꾸 엑스알피를 모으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XRP 끝났다. 리또속이다. 이제 안 갈 거다. 그런데 정작 시장에서는 돈을 움직이는 사람들은 아무 말도 없이 조용하게 엑스알피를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 지금 이 순간 말보다 숫자가 더 많은 걸 말해주는 시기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놓치기 쉬운 숫자에 숨겨진 진짜 수요를 온체인 데이터로 풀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엑스알피는 상당히 널뛰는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삼천이백 원 선 단기 고점 부근부터 이천팔백 원 단기 저점 라인까지도 눌렸다가 오늘 새벽에는 이천육백 원까지도 폭락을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아직까지 큰 추세가 나온 건 아니지만요. 중요한 건 이 이천팔백 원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다는 점이고, 여기가 최근에 몇 달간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았던 단단한 자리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상방으로는 삼천육백 원 구간이 여전히 두터운 저항으로 작용 중에 있습니다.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은 시장이 계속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이렇게 가격은 흔들리더라도 그 움직임 뒤에 있는 데이터는 훨씬 더 정직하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온체인 데이터를 보면은 엑스알피가 거래소에 자꾸 쌓이고 있는 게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말인즉슨 누군가가 자기 지갑에 있던 엑스알피를 거래소로 계속 입금하고 있다는 뜻인 거고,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겠죠. 거래소로 옮기려고 하면은 이거 팔려고 하는 걸까요? 보통은 매도 신호가 맞습니다. 거래소로 코인을 보낸다는 거는 언제든지 팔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고 단기 매도 압력이 커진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걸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리고 있죠. 중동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리스크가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 보유자들이 일부 물량을 현금화시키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입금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매도세라고 볼 수만 없는 거고, 매도 압력일 수도 있고 일부 익절 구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 지표는 중립적으로 바라보는 게 맞습니다. 중요한 건 이 데이터가 심리적으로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결국에 지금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다는 경고 같은 것으로 해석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현물 시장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엑스알피를 진짜로 사고 있는 사람들, 그 흔적이 on-chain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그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지표, Spot CVD 누적 매수 매도 차이를 보여주는 데이터인데요. 최근에 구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지표가 다시 한번 양으로 전환이 됐어요. 쉽게 말씀드려서 매수 주문이 매도 주문보다 계속 많아지고 있다는 뜻인 거고, 이건 그냥 단순한 수치는 아닙니다. 실제로 엑스알피를 현물 시장에서 사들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고, 게다가 이런 흐름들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 최근 몇 주일 동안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인데요. 차트는 흔들리더라도 이런 수급 흐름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분명하게 이 타이밍을 기회로 보고 매수하고 있다는 뜻인 거고, 결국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사람들은 말로는 비관적인데 돈은 낙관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이럴 때는 말보다 숫자를 믿는 게 더 정확할 때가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 현물 시장에서는 분명히 엑스알피를 사고 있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반대로 선물 시장에서는 팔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고, 대표적인 지표가 바로 테이커 매수 매도 비율입니다. 지금 이 수치가 영 점 구이에서 영 점 구오 수준에 머물고 있는데요. 이 말은 곧 매도 포지션이 우위에 있다는 거고, 선물 시장에서는 여전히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이 더 많다라는 거죠. 여기에 펀딩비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건 무슨 뜻이냐? 롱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있다는 의미인 거고, 위로 갈수록 부담이 커지는 구조라는 거겠죠. 결국에 이런 상황들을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물은 낙관, 선물은 경계, 그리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심리적인 괴리가 발생을 한 거고, 누군가 이 정도면 바닥이라면서 사들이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아직 멀었다라면서 숏을 잡고 있습니다. 이런 괴리가 클수록 결국에 어느 쪽이든 강력한 방향성으로 쏠릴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그 시점이 언제일지 바로 다음 데이터에서 단서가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차트 흐름과 온체인 데이터를 함께 볼 차례입니다. 요즘에 XRP 차트, 특히나 XRP BTC pair를 보면은 흥미로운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바로 상승 divergence입니다. 가격은 낮아졌지만 지표는 고개를 들고 있는 상태죠. 이거는 과거에도 여러 번 반등의 출발점에서 자주 나왔던 신호인데, 차트 구조를 보면은 삼각수렴과 하락 쐐기형 같은 전형적인 bullish 패턴들도 눈에 띕니다. 이런 패턴들은 보통 긴 눌림 이후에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의미를 하고 있고, 이걸 온체인 수급 흐름으로 함께 보면은 가격이 눌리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조용히 엑스알피를 모으고 있었다라는 게 보입니다. 즉 기술적인 분석과 온체인 데이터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이번 XRP 상승 목표치를 삼 달러에서 삼 점 오 달러까지도 열어두고 있고, 다소 과감해 보일 수도 있지만요. 과거 상승 파동들과 비교를 해보면은 말이 안 되는 숫자는 아니라는 점에서 주목을 해볼 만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숏 커버링 유도 이후의 급락 시나리오인데요. 지금처럼 숏 포지션이 많은 구간에서는 한번 크게 튀었다가 다시 급락시키는 흔한 청산 유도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top-down으로 대응을 하시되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매수 전략이 훨씬 더 유리한 타이밍입니다. 이번에는 차트랑 온체인 데이터를 같이 겹쳐서 보겠습니다. 요즘에 XRP BTC 차트를 보면요, 상당히 흥미로운 움직임이 눈에 띄는데요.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상승 divergence입니다. 가격은 저점을 낮추고 있지만 주요 지표는 이미 고개를 들고 있는 상황에서 과거에도 상당히 큰 반등 전에 자주 나타났었던 전형적인 시그널인데요. 여기에 삼각수렴, 쐐기형 패턴까지도 겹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은 기술적인 분석에서 주로 하락이 멈추고 방향을 틀 때 등장하는 구조로서 눌림 구간에서 상승 전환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온체인 흐름과 같이 보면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렸던 Spot CVD 그리고 실제 매수 수급 데이터를 보면은 눌림 동안에도 꾸준히 엑스알피를 모은 흔적 자체가 포착이 되고 있고, 가격은 약한 것처럼 보여도 내부에서는 매수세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거, 이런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서 이번 반등의 목표치를 삼 달러에서 삼 점 오 달러 구간까지 열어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당장 간다는 게 아니라요, 중장기적인 흐름 속에서 충분히 도달이 가능한 영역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현재 숏 포지션이 많다라는 거는 숏 커버링을 유도해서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급락시키는 구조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른바 위로 한 방 그리고 아래로 두 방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구조인데, 그래서 지금 너무 들뜨시기보다는 전략적으로 분할 매수하시고 차분하게 지켜보는 게 더 유리한 타이밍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확인한 온체인 데이터 그리고 차트 흐름을 종합해보면 단순한 감이 아니라 수치로 설명 가능한 매수 구간에 들어와 있다는 게 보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현물 중심의 분할 매수 전략이 가장 안정적이고, 지금처럼 저점이 단단하게 지지되고 있는 구간에서는 급하게 들어가기보다는 조금씩 나눠서 들어가는 분할 매수가 유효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방 흔들림이 온다라고 해서 쉽게 손절하지 말 것. 데이터를 보면은 가격보다 수급이 더 강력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흔들리더라도 중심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선물 시장에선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돼요. 펀딩비가 높아지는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 유지 비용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무리한 홀딩보다는 짧게 들어갔다 나오는 단타 혹은 관망 전략이 더 적절한 시점이고요. 세 번째로 거래소 리저브가 계속 쌓이고 있다는 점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건 누군가가 이익 실현 타이밍을 준비 중이라는 신호일 수가 있기 때문에 향후 가격이 급등할 때 이런 흐름들 속에서 적절한 이익 실현 타이밍을 잡는 게 핵심인 거고, 결론적으로 지금은 막연한 기대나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매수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시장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순간에 큰 방향을 만들어내고는 하는데요. 데이터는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결국에 사람의 몫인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숫자들 속에서 어떤 기회를 보고 계신가요? 지금 엑스알피를 사야 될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우리 구독자분들 자유롭게 생각과 전략 나눠주시고, 그 한 줄의 인사이트가 또 다른 누군가한테는 큰 방향을 잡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특히나 이번 주는 엑스알피를 둘러싸고 조용하지만 중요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글로벌 거래소들이 이번 주 엑스알피에 대한 심층 보고서를 줄줄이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한 뉴스처럼 보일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런 보고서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시장 방향을 바꾸는 신호로 작용이 가능할 겁니다. ETF 승인 구십오 퍼센트, 블룸버그 측에서 강력한 시그널을 보냈고, 시장의 분위기를 먼저 흔든 것은 이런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들의 발언이었습니다. XRP 현물 ETF 승인 확률을 구십오 퍼센트까지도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 발언 이후로 각국 거래소들이 XRP 보고서를 서둘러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지금은 리플과 미국 에스이씨의 소송 자체가 사실상 리플 쪽 승리로 기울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규제 불확실성이 줄어든 시점에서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에 대해서 분석한 이런 보고서들이 투자자들의 심리랑 포지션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들이 준비 중에 있는 보고서에는 크게 세 가지 포인트가 담길 것으로 보입니다. 첫 번째로 기술적인 분석과 가격 예측, 그리고 현재의 박스권 흐름에서 어떤 조건이 맞으면 어디까지 열릴 수 있는지를 데이터로 보여주는 내용이 들어갈 가능성이 큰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엑스알피의 실제 활용 사례로서 리플랩스의 오디엘 시스템이 얼마나 확장이 됐고 그 안에서 엑스알피가 얼마나 실제로 쓰이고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실제로 리플넷은 거래당 평균 은행 수수료를 사십육 퍼센트 절감시킬 수가 있고요.
결제 시간은 평균 삼에서 오 초밖에 안 걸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실용성이 엑스알피의 가치를 받쳐주는 핵심이라는 해석이 많이 존재합니다. 세 번째로 온체인 수급 데이터입니다. 최근에 XRP 고래 지갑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단순하게 가격을 떠나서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신호로 해석이 가능한 거고, 특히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이런 고래들의 물량은 그대로 기관 자금 유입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전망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냉정하게 봐야 되는 것들은 물론 긍정적인 시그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보고서에서는 아마 지역별 성장 둔화 가능성이라든지 예를 들어가지고 중국 시장에서의 XRP 활용이 기대만큼 크지 않다는 점도 언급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향후의 확장성과 투자 매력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로 작용을 할 거고, 즉 결과적으로 보고서 하나만 믿고 올인할 수는 없다는 뜻이기도 할 겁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주에 발표될 XRP 보고서들은 단순한 분석 그 이상의 무게를 가지게 될 거예요. 규제가 풀리고 수급이 쌓이고 실제 사용처가 늘어나는 지금 시점에서 ETF 승인까지도 더해지게 된다면 엑스알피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기술과 제도, 수급이 결합된 상징적인 자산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 지금은 숫자 하나하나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선택의 기준이 되는 순간인 거고, 아마 지금 엑스알피에 대한 불안함, 답답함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 매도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는 투자자분들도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모든 투자의 선택은 결국 내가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정답일 수도 아니면 시간이 지나고 난 이후에 후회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람의 투자 심리가 정말 직관적인 게 올라간 것만 보여주고 올라간 것에 대해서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불과 칠, 팔 개월 전만 해도 다 팔고 코인 해야지, 코인이 정답이다, XRP 대박이다 찬양과 다르게 현재 국내 주식시장과 부동산의 급등으로 코인을 괜히 했다, 지금이라도 국장으로 돌아가야 되나, 영끌에서 똘똘한 아파트 매수해야 되나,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정해져 있는 자본의 한정에서 부동산과 주식, 코인의 분산 투자라는 게 쉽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쉽지 않아도 해야 될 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시장이 찾아와도 A와 B와 C 영역의 사이클은 결국에 돌고 돌기 때문에 이런 사이클을 쫓아만 가려고 하면은 부동산 오른다고 해서 부동산 고점에서 무리해서 갭 투자하면은 금리 오르고 대출 규제 디에스알 막혀가지고 후회하고, 주식시장 좋다고 해서 주식 고점에 이거 사보고 저거 사보고 하면은 재미가 없고 답답함에 내가 사고 나면 떨어지다 보니까 손절하고 뭐 해야 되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코인 시장 좋아져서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니까 하필 내가 시작한 시점이 고점이라서 괜히 시작했나라는 생각에 물려버리고, 이런 매매가 반복되면 당연하게도 투자 시장에서 살아남기가 힘듭니다. 당연한 얘기지만요. 기본적으로 시장이 안 좋을 때 시작하려고 하는 습관을 해야 됩니다. 현재 XRP 답답하고 화가 나는 이유는 다른 투자 시장은 좋은데 코인 시장만 안 좋고 그 중에서도 엑스알피는 움직임이 멈췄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안 좋은 상황에서 정리하면은 결국에 시간이 지나고 나면 후회가 남을 거예요. 누군가는 아직까지 칠팔백 원에 매수해서 들고 있을 거고, 또 누군가는 고점에 매수해서 손절하고 코인 시장을 떠나간 사람도 있을 겁니다. 유월 이십이일 최근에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정보방에서도 브리핑 설명드린 내용이지만 자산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리스크를 분산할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특히 암호화폐처럼 제도권 바깥에 있으면서도 글로벌 자금이 몰리는 자산들은 이런 시기에 더욱더 주목을 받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당장 조금 떨어진다라고 해서 흔들리고 여기 옮겼다가 저기 옮겼다가 시장을 탓하기만 하면은 투기랑 다를 게 없겠죠.
투자 시장과 투기꾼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 차이점을 반드시 잡고 시장을 현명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전 사례 하나로서 지피티 기반 코인 매매의 정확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알트레이어, ticker는 에이엘티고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칠일 그리고 십팔일까지 이틀 연속으로 지피티가 매수 타점을 딱 집어줬고 그 타점에서 두 번 연속 정확하게 수익 구간 터지면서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수익을 봤죠. 먼저 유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지피티는 에이엘티를 사십팔 점 육 원에 매수, 목표가 오십일 점 삼 원으로 추천했습니다. 차트상에서는 사십오 원 초반 지지 테스트가 끝난 구간이었고요. 거래량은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기술적인 반등 구간의 진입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네 시간 만에 오십일 점 삼 원 목표가 정확히 도달을 했고 전량 익절하면서 실현 수익은 오 점 육 퍼센트 났습니다. 브이아이피 채널에서 실제로 전량 매도 공지가 올라왔고요. 이 매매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오늘 아침에 에이엘티는 다시 사십구 점 일 원까지 눌린 상황이었고 지피티는 기술적인 과매도, 단기 저점 테스트가 완료됐기 때문에 이에 따른 사십칠 점 오 원에서 사십팔 점 팔 원 분할 진입 전략을 재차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그 타점에서 다시 반등을 줬죠. 차트 보시면 보이실 겁니다. 노란색 박스가 지피티가 찍어준 매수 구간이고 초록 박스가 목표가 매도 구간입니다. 현재 수익 구간에서는 오십일 점 구 원 부근까지 무난하게 상승했고 다시 한번 두세 시간 만에 익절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타이밍이 좋아서 먹힌 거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핵심은 지피티가 구간을 정확하게 읽는다라는 점이에요. 사십오에서 사십육 원대 지지를 거래량 감소 없이 지켜낸다는 걸 보고 눌림목으로 판단하고 거래량은 빠지지 않았는데 가격만 눌리는 전형적인 세력 물량 정리 구간으로 해석을 한 겁니다. 엠에이씨디나 알에스아이 지표들, 여러가지 보조 지표들 확인하면서 과매도 신호를 찍고 있을 때 진입을 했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갭 상단 구간까지 목표가를 설정을 하면서 이게 지피티의 실시간 분석 로직입니다. 사람이라면 감정 때문에 못 들어가거나 애매하게 익절을 했을 자리죠. 지피티는 정확하게 매수 매도 지점까지 제시를 하면서 결과는 현재 이틀 연속 성공 중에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피티가 타점을 알려줬을 때는 진입을 고민하는 게 아니라 계획을 세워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비중, 손절선, 익절선 이 세 가지를 지피티 신호에 맞춰가지고 미리 설정하고 들어가면요. 감정이 아니라 로직으로서 수익이 따라오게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알트레이어 매매는 지피티 기반의 실전 전략이 얼마나 명확하고 반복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인 거고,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나도 이 신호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현재 보이시는 번호로 지피티 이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신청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선 지피티가 포착 중에 있는 다음 상승 가능성 높은 종목 세 개, 그리고 매매 준비 전략까지 이어서 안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온체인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